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소시오패스화 십오 퍼센트밖에 양심이 마비됐다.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악마 같은 사람들이 되냐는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돕는 세딸아빠 백주부입니다. 지난번에는 소시오패스들의 기만적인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인지, 더 이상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자녀들, 소중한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에게 고통당하지 않도록 분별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링크가 지나가거나 아니면 맨 끝에 영상을 붙일 텐데요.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보통 사람들이 정말 악마같이 되는 과정입니다. 보통 사람, 소시오패스와 다르죠. 그런데 이 소시오패스와 이 사이코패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양심이 마비됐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차이점은 사이코패스는 태어날 때부터 이 양심이 마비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두엽이 사람의 마음을 읽고 감정을 공감하는 이 전두엽이 보통 정상인의 십오 퍼센트밖에 활성화가 안 됩니다. 발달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심이 없는 반면 이 소시오패스들은 우리의 이웃 속에 보통 사람으로 다 같이 살아갑니다. 좀 후천적인데요. 하버드 의과대학의 마르타 스타우트 교수는 이 소시오패스들이 선천적인 요인과 후천적인 요인이 한 반 정도 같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시오패스는 좀 더 후천적인 영향이 강한 것이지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소시오패스화, 곧 악마 같은 사람들이 되냐는 겁니다. 저 사람 정말 뻔뻔해. 양심이 없는 것 같아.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뇌 구조가 완전히 다른 것이죠. 보통 사람이 이 소시오패스, 악마 같은 그런 범죄인까지 되는 그 과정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합리화라는 겁니다. 합리화. 여러분 다 아시죠? 합리적이다라는 것과 합리화라는 것은 상당히 다른 것이죠. 합리적이다라는 것은 누가 들어도 이성적으로 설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합리화라는 것은 들어봤을 때 자기의 책임, 자기의 실수, 자기의 죄를 회피하고자 둘러대는 궤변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합리화입니다. 소시오패스들은 타인의 감정과 생각을 읽을 수가 있고, 그리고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양심의 책임, 자신의 실수, 죄, 타인에 대한 어떤 피해에 대해서 누르는 그 양심의 무게를 쉽게 합리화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거운 양심의 짐을 덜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양심이 없다라고 합니다. 너무 뻔뻔한 거죠. 너무 거짓말을 하는 거죠. 작은 합리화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부부싸움을 합니다. 그러면 한쪽이 이제 화를 내겠죠. 상대가 그럽니다. 왜 화를 내냐고. 그러면 뭐라고 합리화를 합니까? 네가 화를 내게 했으니까. 그렇죠. <laughs> 화낼 권리가 자기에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화나게 된 것은 나의 선택이 아니라 너라는 타인이 원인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합리화라는 거죠. 주변에 탓을 하는 겁니다. 누군가가 흉악한 살인범이 살인을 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질문합니다. 왜 살인했느냐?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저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다는 거예요. 화났다고 우리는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누군가가 여인을 성폭행했습니다. 그러면 검거되고 취조합니다. 왜 그렇게 범행을 했냐고. 그러면 뭐라고 이 소시오패스들이 둘러댑니까? 미니스커트를 입었기 때문이다. 그 어떤 피부가 노출됐기 때문이다. 뭐 이런 류의 말을 한단 말이죠. 누구 탓을 하는 것입니까? 성폭행하도록 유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게 남 탓, 남 탓 정말 나쁜 것이죠. 원망하는 거 정말 나쁜 것이죠. 이게 다 어디서 비롯되느냐? 합리화라는 사고의 기저, 합리화라는 이 생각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므로 이 보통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서 타인에 대한 마음과 생각을 공감하는 훈련이 안 되고 이기적으로 자기 입장에서 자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한 사고만 되는 겁니다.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혹은 자라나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합리화하는 사고에 익숙해지지 않고 책임을 지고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책임, 관계적인 책임을 질 수 있는 생각하는 법, 말하는 법, 대화법을 자꾸 연습하셔야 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이래랑 한번 연습해 봤어요. 합리화가 뭔지 알아? 몰라요? 아빠가 쉽게 설명해 볼게. 자, 여기에 과자가 한 봉지 있다. 근데 이게 네 게 아니야. 근데 네가 먹고 싶어. 그래서 네가 먹지 말아야 되는데, 그치? 네. 근데 먹어버렸어. 어떻게 될까? 주인이 와서 얘기하는 거야. 어, 이거 왜 먹었냐고. 그러면 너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다니, 음, 과자가 있어서 먹었어요. <laughs> 물론 어린 아이들이 귀엽기도 하지만 이런 게 작은 이제 합리화의 습성들이죠. 뇌가 자꾸 바뀌는 겁니다. 뇌 가소성, 뇌는 계속 발달하는 겁니다. 나쁜 쪽으로도 변질될 수도 있고 좋은 쪽으로도 계속 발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학습이라는 거, 이 경험 학습이라는 건요, 사십 대 이후부터 더 왕성해진다라는 이론도 있습니다. 여기 책이 한 권 소개될 텐데요. 사십 대 이후부터 공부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뇌가 계속 발달하니까요. 이러한 작은 습성들이 계속해서 사고의 습성으로 남고 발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것처럼 이 사고가 합리화되면서 남 탓하고 자기는 교묘히 책임을 다 빠져나가는 것이죠. 양심의 무거움을 그렇게 합리화로 다 해결해버리는 겁니다. 책임도 없고 궤변을 늘어놓으며 남 탓과 사회 탓을 하는 것이죠. 보통 사람이 악마가 되는 과정을 짧게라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자녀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정말 소수의 이 소시오패스들에 의해서 휘둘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대부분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은 굉장히 선량하고 양심적인 분들이거든요. 근데 사회가 각박해지고 정의가 사라지고 그러면서 양심의 소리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합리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뵐 때까지 여러분들 합리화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자녀와 또 여러분 스스로 그리고 가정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빵빵!